피비린내가 나는 거예요. 우리 동자님이 점사는 한 번도 틀린 적이 없고 자살한 게 보이는 거야.
음.
대박 내주세요. 이게 신이야. 신의 응답이고. 안녕하세요. 수연궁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궁금했던 것들을 한번 여쭤볼까 해요.
네.
네. 점 보러 온 사람이 자기 사주가 아닌데 갖고 와서 자기처럼 이렇게 얘기하면 그게 혹시 보이시나요?
네. 점사가 안 나와요.
아, 안 나와요.
점사가 안 나오고 저희 같은 영점을 보는 신점을 보는 제자들은 짜증이 나요.
네.
화가 나요. 사주를 이렇게 저희 보통 어떤 분인지 이렇게 쓰잖아요.
네.
쓰면서 짜증이 나요.
어,
그러면 저희 신령님께서 할머니나 할아버지들이 이제 애기신이나 한마디 던지죠.
음, 음,
누구 거냐? 그 점사를 안 보고 보내버려요.
어,
어디 감히 신령전에 와서 테스트를 하냐고.
어,
그게 거의 99%는 다 아마 신점 영점을 보신 분들은 손님들은 다 느낄 거예요.
음, 아, 그렇구나.
많아요. 죽은 사람 사주 갖고 와서 보는 사람도 있어요.
네네네. 어,
그놓고는 사실은 이렇게 해서 그런 분들은 이제 무당집을 많이 돌아다니신 분들이죠.
어, 어, 음, 음, 음,
거의 대부분. 죽은 사람 사주 갖고 오기도 해요.
어, 그래요.
그래놓고 이제 오래전에 이제 자기 사주를 나중에 놓지. 정말 우리가 지 사주 아니고 죽은 사람 사주라 꼽아내면 이제 그제서야 바른 얘기를 하지.
네. 아, 그렇구나. 그게 보이는구나.
그럼요.
음.
그래서 저희들 선생님들이 영신제자들이 괜히 영신제자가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런 걸 느끼기 위해서 저희가 기도 다니고 법당에서 기도하고 팔도강산 다니면서 사회용공 다니면서 기도하고 좋은 기운으로 받아오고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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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또 하나 궁금한 게요. 사기꾼이나 뭐 살인을 저질렀다거나 이렇게 험악한 사람들이 오면은 그런 사주가 혹시 보이시나요?
이제 관재가 들어온다고 하죠.
네.
그런 관재를 법에, 저희가 표현한 관재는 법적으로 뭐 송사시비나 뭐 이런 게 있는 게 법적으로 이제 뭐 쉽게 말해서 교도소나 아니면 경찰서나 검찰청이나 뭐 이렇게 조사를 받으래도 법원에 가더라도 그걸 관재라고 하는데, 그런 게 들어오신 분들, 근데 이렇게 보면 사주 적다 보면 소름 돋는 경우가 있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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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아기 때 그런 사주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애동 때 살인자예요, 진짜.
네. 네. 어, 진짜요?
도망 다니신 분인데 제가 뭐 애동 때는 TV랑 뭐 이렇게 근접을 못하니까, 근데 피비린내가 나는 거예요.
음, 네.
피비린내 코끝에 냄새가, 아무 이제 법당 신당이니까 피비린내 날 리가 없잖아요.
어, 어, 네. 네.
근데 그 사람 보고 있는데 피비린내가 나는 거야.
네.
근데 점사를 보게 되면 봐야 되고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살포시 밑으로 해서 핸드폰으로 이제 저희 신어머니한테 문자했죠. 얼른 오세요. 이상한 사람 왔어요 하고.
어.
그런데 사주를 보는데, 아, 내가 경찰서에 갈 일이 있는데 구속이 될까요? 안 될까요? 이러는 거야.
아, 네.
그래갖고 아저씨가 도망다니잖아요. 그렇게 된 거야.
네네네.
아저씨가 도망다녀서 잡히지는 않는데 겨울에는 아저씨가 잡힐 것 같아요. 이래버린 거야.
어.
아, 그러냐고. 그럼 피할 방법 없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많이 피해 다니고 있는데 그때는 못 피할 것 같다고. 그래 알겠다고. 그럼 점사비를 또 주더라고요.
어, 그 진짜요?
그러고는 알겠다고 갔어요.
어.
그리고 갔는데 이제 보통 사기꾼이라 표현하기는 그렇지만 거의 이제 그런 간제가 오신 분들이 고소를 하신 분, 당하신 분, 근데 많이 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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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많이 오는데 보면 딱 그게 수갑이 보인다던가 거기 가는 모습이 보인다던가 그렇게 보여요.
어. 아, 그래요?
저는 이제 학용본부로 좀 보긴 하는데 그런 게 사주 적다 보면 보이더라고, 느껴지고.
어, 쓰면서 벌써 보여요? 어.
제일 인생이 무서웠던 게 그 살인범 아저씨지.
피비린내. 어, 진짜.
근데 한 번은 그런 게 있어요. <clears throat> 저희 엄마가 이제 정육점을 하세요.
네.
정육점을 하시는데 엄마는 이제 딸이니까 자주 통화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엄마랑 통화하는데 어느 날, 아, 냄새가 피비린내가 나는 거야.
어.
근데 눈을 딱 잠깐 그냥 아무 의도 없이 눈을 감았는데 사람이 자살한 게 보이는 거야.
어.
화장실에서.
네네.
엄마가 지금 현재 일하고 계신, 그 당시에, 현재 일하고 계셨던, 그 당시에 일하고 계셨던 곳에서 진짜 그 사건이 있었대요.
네네. 아.
자기 이 손목을 긋고 화장실 목을 맨 분이 계셨다는 거예요.
어.
그래갖고 너무 놀래갖고.
어.
근데 그 영가가 떠도는 거야. 그 터에, 그 업장에.
아. 아, 네네.
그래갖고 저희 엄마가 이제 거기 사장님한테 얘기를 했대요.
네.
사실 우리 딸이 무당인데 나랑 전화하다가 이런 걸 느꼈단다.
네. 어, 어.
진짜 이런 게 있냐 그랬더니 있다고.
네. 어.
그럼 나 좀 만나게 해달라고. 그래서 저 대전까지 내려갔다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 전화 때문에.
어, 막 소름 소름 끼쳐요.
근데 이게 저희, 이거는 저만 그럴 수도 있고 다른 선생님도 그럴 수도 있지만 무당이 갑자기 일반적인 대화를 하다가 툭 던지는 말은 절대 무시하시면 안 돼요.
네. 어.
그건 백발백중이야.
음음음.
진짜로. 조심하셔야 돼, 그거는.
네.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오면 뭐 조상에 벌이 없는 집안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런데 굿을 해라 그러기도 하고 또 치성을 좀 드려라 이렇게 말씀도 하시는데 굿과 치성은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보편적으로
네.
돈의 금액 차이겠죠?
<laughs> 아, 명확한 차이네요.
<laughs> 그렇죠. 또 굿은 여러 종류가 있어요.
네.
굿을 해서 정말 만조상, 천조상, 험한조상 다 해갖고 거하게 해서 잔치잔치해서 천상으로 올려 보내실 분, 정말 물로 이렇게 보내드릴 분, 저승사자 손잡고 가라고 보내드릴 분, 공판을 받는 거야.
아, 네. 네. 음, 아, 어, 네네.
굿이라는 거는. 그리고 저희 신령님들 다 천배해서 안 좋은 거 다 걷어가고 좋은 기운 달라고 이렇게 큰 굿을 하는 거와 그런 게 굿이고요.
네. 네. 네.
치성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비는 정성.
음,
작게라도 이렇게 받아가면 우리가 도와주겠네. 조상전에서 그렇게 해준 게 치성이에요. 그리고 치성 같은 경우는 거의 반이 바다다, 산이다, 목이 있어.
네.
산에 가사는 치성, 용궁에 가사는 치성. 네, 요만큼만 받아도 내가 우리 자손 도와줄 수 있다 하시는 분은 치성으로 많이 하고요.
네. 아,
그냥 명쾌하게 답을 내리자면 금전의 차이입니다.
네. 어,
어떤 조상이 솔직히 크게 차려주면 싫다고 하겠어요. 그죠?
어,
근데 자손들이 없다, 좀 힘들다 그러면 작게라도 받고 싶은 욕심이니까 작게라도 치성을 드리는 거고, 좀 능력이 된다, 요만큼 내가 할 수 있다, 뭐 굿을 할 수 있는 거고.
음, 음, 음.
이제 더 거기서 더 말하자면 작두.
작두.
작두굿은 의미가 있어요.
어, 다 작두를 타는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굿한다고?
네.
어,
작두굿은 의미가 있고 꼭 타야 되는 굿이 있어.
네. 어,
어떤 굿이냐면 제수.
네.
제수굿에는 왜 작두를 타냐? 만가지 천가지 애군을 다 그 작두 위에 그 담당하시는 선생님들 올라가셔서 몸주로 다 제껴주셔요.
네. 어, 네.
그리고 작두 날에 제수를 받아주시는 거야.
어,
그래서 제수굿에도 작두를 타고요. 또 하나는 병굿.
음,
병굿에는 이 작두로 인해서 그 병액사를 다 걷어가 달라고 장군님께, 신장님께 병이 들어오잖아요.
어, 네.
그 길을 그 작두날을 다 잘라버리는 거야. 조각조각 내버리는 거야. 이어지지 못하게.
음,
그래서 작두 타는 것도 있고, 또 저는 얼마 전에 이제 용작도라는 걸 탔었어요.
어, 네.
용작도는 물에 항아리에 올려서 쓰는 작두인데, 엄마들 있으면 애기들이 자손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 자손들이 유난히 할머니들이 보호하사 할머니들이 껴안고 있는, 돌아가시는 할머니들이 이렇게 보호하고 있는 자손들이 있어요.
네. 네. 아, 네. 어,
그리고 애들이 이렇게 보면 아이들이 명줄이 그나마 좀 짧은 애들, 그리고 아픈 애들, 이런 애들이 이제 칠성전에 많이, 할머니 전에 많이 비는데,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그 기운을 다 잘라내고 맑은 물로 돌려준 데서 용작도를 많이 타거든요.
음, 음, 네. 어, 음, 어,
그런 경우도 이제 작두를 타요.
어.
특별하게 이제 작두 타는 의미는 그런 의미예요.
어, 그냥 다 작두를 타는 건 아니군요.
아니에요. 예.
저는 굿하면 다 하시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굿도 여러 종류예요. 굿도 여러 종류고 이제 또 그 집에 제갓집 의뢰자의 집안에 맞춰서 작두를 타는 경우도 있고, 작두는 뭐 아무 때나 뭐 무조건 타는 건 아니에요.
음, 네. 어, 어, 그렇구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궁금한 게 있었는데, 저 오방기를 왜 점사 보고 맨 마지막쯤에 한 번씩 뽑아보라고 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 오방기가 어떤 걸 의미하나요? 항상 설명은 안 해주시고 그냥 뽑으라고만 하셔가지고 그게 궁금했거든요.
오방기는
네.
이게 참 그런 게 선생님마다 이 오방기의 의미가 다 틀려요.
네. 어,
그러니까 저희가 어떤 예를 들어서 조상전에서 이 사람은 이제 조상전에서 도와주는 사람이야.
네. 네.
그리고 조상 맞이를 해야 돼.
네.
근데 누가 도와주는 줄 알고 조상 맞이를 해.
네.
말로 들어서 모르잖아.
네.
사람은 눈으로 봐야 돼.
네.
특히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맞아요.
근데 오방기를 뽑아보라 그래 그때.
네.
왜? 눈으로 확인해주고 실라고.
아,
조상에서 도와주는데 이게 저희가 조상끼라고 그래요.
네네.
노란 거 하얀 게 조상끼야.
네. 네.
근데 이거를 뽑아보라 그래.
네.
그랬을 때 하얀 게 나왔다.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점사 볼 때 너는 할머니가 도와줄 거야.
음, 네.
근데 오방기를 뽑았는데 하얀 걸 뽑아. 그럼 정말 할머니가 도와주는 거야.
그죠.
그럼 그 사람 놀랄 거 아니야.
네.
맞다. 내 말이 맞다. 점이 맞다. 이렇게 할 거 아니야.
네. 네.
근데 노란 걸 뽑았어.
네.
근데 나도 점사 볼 때 할아버지가 도와줄 거야.
네.
니네 할아버지가 도와줄 거야. 근데 노란 걸 뽑아줬어.
음,
와, 대박. 맞아. 할아버지가 도와주는 거야.
음, 음.
그럼 그래서 확인시켜주는 거야.
아,
근데 딱 너 이거 할 때 돈이 없어서 못한다는 말 하지 마.
네.
그만큼 돈을 쓰면 이 조상에서 도와주실 거야. 돈으로 다시 사업을 해도 돈을 벌어주실 거고 장사를 해도 그렇고 하여튼 그 돈 알뜰살뜰 크게 네가 뜻하는 바로 도와줄 거야 했을 때 오방기를 뽑아보라 그래.
네. 네.
만약 이렇게 나온다.
네.
그럼 정말 그건 돈으로 다시 채워준다는 소리야.
아,
정성 받은 만큼 돌려주신다는 뜻이야.
어, 어, 어.
응. 그리고 이 사람이 계속 허리가 아파.
네.
점 보러 온 사람이.
네네.
근데 우리가 점 볼 때 애기가 있거나 젊은 사람, 젊은 조상님들이 이 사람들한테 몸에 있어서 막 만지는 거야.
네.
죽은 젖은 손이.
어, 네네. 음, 음.
그래서 여기저기가 다 아파.
네.
애기라고 했어. 젊은 청춘이라고 했어.
네.
그래? 그럼 이제 맞는지 안 맞는지 그 말이 맞는지 한번 뽑아보자 했을 때 이걸 뽑으면 맞다는 소리야.
네. 아, 동작.
이거 동작이라고 하기도 하고 젊은 청춘 영가님이라고도 하고 태아령이라고 하기도 해.
어, 어, 어. 음,
그리고 내 이제 그렇게 여러 가지 질문에 던졌을 때 뽑는 깃발에 따라서 의미가 틀려.
아, 질문에 따라서 또, 네.
그렇지. 근데 너 진짜 요즘에 근심 걱정이 많구나 하고 오방기를 딱 뽑으라고 했는데 얘를 뽑았어.
네. 네.
정말 근심 걱정. 말 그대로 어두워.
어,
어두운 거야.
네.
근데 이게 무조건 어두운 건 아니다.
어,
근데 만약에 할아버지가 조상에서 도와주는데 할아버지가 어떤 역할로 자손을 도와줄 거냐 했을 때 만약에 이렇게 뽑았다.
네. 네.
그럼 대가 신장으로 굳은 거 젖은 거 제껴준다고.
아, 어, 네네.
우리가 무속행위를 할 때 이렇게 칼 모양 두 개를 든, 칼로 된 거 두 개를 들고 든 게 그게 신장이란 말이야.
네. 네.
그런 할아버지 그 칼로 우리 자손 도와주겠다는 뜻이야. 안 좋은 거 칼로 다 잘라주고.
음. 아,
그래서 이렇게 뽑으면 할아버지가 신장 역할로, 장군 역할로, 대감 역할로 도와준다는 뜻이고.
아, 아, 그렇구나.
그 더 재밌는 거는
네.
굿을 했어.
네.
일을 했어.
네.
일을 했는데 이제 무슨 행위를 하다가 무슨 거리거리를 하다가 이제 오방기를 딱 줘서 너 빨간 거 나오면 퇴근해.
네. 네. 네.
집에 가. 굿판 끝났어.
네.
이런 경우가 있거든.
아, 네.
그게 이 깃발.
아,
거기다 더 좋은 거는 이거 같이 뽑으면 집에 보내버려.
아. 이미 굿 다 이룬 거예요.
다 이룬 거야.
어,
조상에서 도와주고 하늘에서 도와준다는 뜻이거든.
음, 그러네.
얼마나 대박이야, 그지? 봐봐. 이건 무당이 매직쇼 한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
어,
난 이 오방기는 마음에 안 들어. 내가 좋아하는 오방기를 뽑을 거야.
아,
이 오방기도 여러 종류다. 동자 오방기도 있고, 뭐 할머니 오방기도 있고, 막 천신 오방기도 있고, 작두 오방기도 있고, 되게 많아, 오방기는.
어, 네,
저는 이 점사를 할머니가 많이 봐줘요.
네,
그거 할머니가 되게 많이 도와주셔.
네,
울 때 이제 할머니들이 무당이었으니까.
네,
그러면 지금 내가 이거 막 섞었잖아.
네, 네,
몰라. 뭔지 몰라. 근데 내가 여기서 흰색을 뽑으면 진짜 우리 할머니가 날 도와주는 거야.
네, 네, 네,
그지? 흰색 나올 거야.
네. 오, <laughs> 네,
나왔지? 응. 이건 내 거 뽑는 거니까. 다른 사람 거 아니니까.
네, 네, 네. 오,
응. 나는 몰라. 내가 우리 할머니가 도와줄 거니까 할머니 속으로 하는 거지. 할머니 망신살 안 버티게, 아, 할머니 깃발로 나오게 해주세요 하면서 이렇게 돌리는 거야.
한 번만 더 뽑아보세요. 봐주세요.
그래서 할머니 저 도와주실 거죠?
어, 아,
응. 맞지?
네.
응. 나는 몰라.
어,
그냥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그냥 돌리는 거야. 이렇게 돌리는 거잖아.
네. 네.
그지? 돌려놓고, 자, 할머니, 이 법당에 비는 제갓집네들 신도님들 하나같이 마음실자 헤아려서 성불복에 도와주시고 소원하는 바 들어주세요 할머니. 그걸 들어주신다면 하얀색 깃발로 답을 주세요.
네. 어. <gasps> 오, 세 번 다 똑같이 흰색만 나왔네요. <gasps> 너무 신기해요.
나 섞었잖아. 그리고 여기 보고 뽑았잖아.
네. 네. 너무 신기해요.
그지?
네.
이게 신이야.
어.
신의 응답이고.
선생님, 저도 한번 뽑아보면 안 될까요?
무슨 색 보고 싶어?
네?
어?
뭐, 빨간색이죠?
빨간색? 올해는 어도 재수 많이 보겠다? 어쩌겠다?
네.
올커니 뽑아봅시다. 손만 내밀어. 손만. 잠깐 잡아. 빨간색 아닌데?
아니에요?
파란색?
파란색이요?
난 안 보고 그러니까 파란색 느낀 것도 왜 그러냐면 본인이 그만큼 근심 걱정이 많은 거야.
네.
생각이 많고.
네.
내가 그랬잖아.
네. 네.
근심 걱정이 많고. 근데 조금 이제 여유가 되시면 엄마 따라 절이라도 좀 가셔서 불이라도 본인 소도를 한번 키시고, 절이나 무당집 좋은 이제 친한 <laughs> 무당 선생님 계시면 등 좀 밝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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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년 등 밝히고 와. 그러면 올해는 어쨌든 그래도 좋은 한 해기 때문에 재수로 응답해 주실 거야. 그렇게 하고 나면,
네. 네.
그렇게 하고 나면 본인이 조금 편해질 거고 마음씨자도 그렇게 좋아질 거야.
음, 음,
죽으라고 이제 안 나온다. 하고 나오면 했어 분명히. 아, 이 두 개 남고 이거 다 뽑아지잖아, 그지?
음. 네, 네.
그런 행위를 한 다음에 이제 아는 선생님 있으면 오방기를 뽑아봐. 바로 빨간 깃발 나올 거야.
아, 네, 네.
지금은 안 했잖아. 안 했으니까 때려 죽여도 안 나오지.
음,
응. 이제 내 거를 뽑아.
네.
내 거를 뽑으면 또 몰라. 내 스스로 할머니 올해 대박 내주세요.
어, 빨간색 뽑으셨네?
내 거 뽑았잖아.
선생님 대박 나시겠는데?
응. 제일 좋아.
아, 아, 네, 그쵸.
무당 깃발이잖아 이게.
아, 오방기가 또 그런 의미가 있었구나.
오방기는 어떤 질문을 던졌을 때, 신령님께 어떤 질문을 던졌을 때, 무슨 색깔로 말씀을 화답을 주세요 했을 때 뭐 빨간 걸로 달라.
네.
아니 돈 때문에 원이 지고 포복이 지는 거니까 노란색으로 제가 돈을 벌 수 있으면 노란색 깃발로 표현해 주세요. 노란 깃발 나오고.
아,
그러니까 이제 여쭤봤을 때 응답해 주는 색깔이지 그게.
아, 그렇구나.
무조건 빨간 것만 나와서 좋다는 건 아니야.
야, 어, 저는 그냥 마지막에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어떤 그런 제스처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는데 의미가 꽤 많이 있었네요.
다 틀려 그게. 그럼 그리고 사람들이 못 믿잖아.
어, 네.
무당이. 아, 정말 굿은 해야 되나? 근데 내가 지금 이 사람 믿어야 돼? 근데 가장 쉽게 눈에 보일 수 있는 게 이 오방기야.
음. 어,
저는 열받잖아요. 손님이 내 말을 띄엄띄엄 들어. 안 믿어.
네.
테스트를 해.
어,
그럼 우리 동자 깃발을 내.
어, 네네.
동자 오방기를 내놔요. 우리 동자님들이 조금 화끈해 성격이.
음,
탈탈 털어. 그 사람에 대해서 승질나면.
음,
그래서 그런 좀 재고 신을 의심하신 분들은 동자를 점을 봐요, 제가.
어,
그럼 나중에 결국 울어. <laughs> 그리고 일을 해달래. 꼭 동자를 내세워야 돼.
어,
승질나 오기로 왜 우리가 그런 게 있어. 굿을 뭐 치성을 굳이 안 권하는 분들이 있는데 조상 맛을 그리고 신령님 맛을 보여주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
음, 아,
이렇다. 네가 그래서 조상을 위해야 되고 신을 위해야 돼. 그런 분들이 있어.
음,
괘씸죄 적용이 많이 되겠지? 무당들을 무시한다거나 아니면 조상을 무시한다던가. 어른들은 좀 인내라는 거 참고 뭐 이렇게 좀 배려하고 이런 게 있잖아.
네.
근데 그 애계신들은 화가 나면 앞뒤를 안 재.
어,
그냥 대놓고 그냥 말씀을 하셔.
어,
내가 작년인가? 굿을 했는데, 굿판에서 총각이야.
네.
총각인데 엄청 우리 동자님이 창피해 준 거야.
어,
어떻게 어떻게 놀러 다니고 돈을 쓰면 어떻게 어떻게 쓸어 다니고 여자를 만나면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행동까지 그대로 말을 한 거야.
음, 어,
완전히 망신이잖아.
네.
근데 너무 재밌는 거야. 동자는 신나서 더 막 이렇게 한 거야. 진짜 이 반쪽 고자기 <laughs> 색깔까지 맞춰버리니까 완전히.
어,
그래서 그 친구가 그 버릇을 고쳤어.
어, 음, 음,
그래서 동자하고 약속을 했거든. 근데 일을 하고 나서 좀 시간이 지나서 어디를 간 거야. 또 놀러.
네.
우리 동자 애기씨가 저한테 엄마 그 엉아 또 갔다 이러는 거야. 법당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여기 신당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어, 네네. 네.
그래서 전화를 했어.
네.
너 어디야? 그랬더니 거기래.
네.
놀러 갔대.
네.
넌 뒤졌어. 빨리 와.
어,
근데 생전 전화 안 하다가 그날 전화한 거야.
어,
이제 괜찮겠지 하고 얘도 딱 걸린 거야.
네.
처음으로 간 거야 그게.
음,
근데 딱 걸린 거야. 우리 특히 용궁동자님이 조금 많이 연금하셔.
음,
다른 애기씨님도 동년님들도 연금하시지만 특별한 인연이 있어요. 저한테는 우리 용궁동자님이 좀 특별한 인연이 있어요.
음,
제가 다리가 이 신을 받기 전에 장애 판정을 받았거든요.
네네.
심근정맥 혈전증이라고 해서 피가 혈관에서 정맥에서 피가 굳는 병이에요.
네. 어.
신을 받기 전에 저 동해 강릉에서 저희가 무속 행위를 할 수 있는 바닷가가 있어.
네.
그것도 5월 달에 이제 신을 받아야 되고 호명을 찾아야 되고 우리가 산산 돌고 사회 용공이란 걸 돌아, 신을 받기 전에.
네. 네. 네.
근데 이 아픈 다리 병신이 신을 받아야 돼. 근데 거기에 갔는데 이제 누굴 찾으래. 누굴 찾으래. 그냥 신엄마가, 신어머니께서 누굴 찾아야 된대. 여기서 한 명 누굴 찾아야지만 네가 무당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야.
네.
엄마도 그냥 징 하나에 모래사장 그냥 턱바닥 앉아서 갖고 징을 축원하셔서 받아보라고 이제 하고, 저는 이제 방울부채 들고 뛰었어. 뭐가 와야 알지.
음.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다리만 아프고 미치겠네. 그 모래사 맨발로 뛰라는데 모래사장에서 막 승질 빠락빠락 나고 안 보이는데 찾으라고 하니까 오기로 뛰었어. 진짜 처음에는.
어.
근데 나중에 내 서름이 펑펑 울게 된 거야.
예예.
근데 한 5시간 정도 뛰었나 봐. 그 땡볕 아래서.
아유.
5월달에 이때 엄청 덥잖아.
맞아요.
바닷가도 햇살은 따갑잖아.
네.
그 5시간을 뛰어서 받은 분이 우리 용궁동자님.
음. 힘들게 받으셨네요. 음.
근데 우리 동자님 오실 때 난 그때는 이 무당, 저는 무당 용어를 몰랐어요.
예예.
동자고 동녀고 뭐고 산신 할아버지고 백마장군이 몰라.
네.
딱 그런 거야. 물할머니 명받고 용궁동자.
음.
내가 우리 엄마 살려줄 거야. 이렇게 해버린 거야.
어.
나도 모르게 내 입에서 울면서.
어.
와. 근데 진짜 거기서 그냥 그분 받고 대성통곡하고 울었던 것 같아.
어.
근데 지금도 나이 22년 무당인데 아직도 동자거리라는 점 사람들이 웃겠지만,
어.
우리 동자님은 제가 꼭 놀아드려요. 몸조에 싫어서.
어. 음.
아직까지도 우리 동자님은 점사는 한 번도 틀린 적이 없고,
음. 음.
미란하는 엄마는 인간의 깨가 있지만 우리 동자님은 보이는 대로 느끼는 대로 말씀해 주시고, 그러기 때문에 제일 무서워요.
어. 어.
저도 제일 우리 동자님 중에 정말 무서운 게 우리 용궁동자님이고, 저희 신랑도 제일 무서운 게 용궁동자님이고 그래.
음. 음. 음.
그만큼 이제 그래서 우리 신도 중에 유일하게 우리 용궁동자님한테는 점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어.
아.
되게 오랜 시간 인연을 맺어온 분인데, 그 우리 용궁동자님이 병원에 가라고 했어.
어. 어 네.
나쁜 덩어리가 있다.
네.
그 암이었어.
음.
대장암.
어.
그러니까 대장이란 말을 모르잖아.
네.
큰 장, <laughs> 큰 장에 요만한 거 있어.
어.
시커먼 거 있어. 빨리 가봐 할머니. 그렇게 된 거야.
아.
그래갖고 정말 갔는데 다행히 일기 때
네. 어.
발견된 거야. 그 다음부터 우리 용궁동자가 뭐 하는 말은 다 들어.
그러시겠네요.
응.
네.
지금까지.
아, 그럼 선생님은 이렇게 여러 신들이 계신데 그 중에 원하시는 분으로 이렇게 해서 점사를 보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사람마다 다 틀려. 오시는 분마다 다 틀려. 어느 때는 진짜 천황할머니가 보시고, 어느 때는 불사할머니가 보시고, 어느 때는 대신할머니가 보시고, 어느 때는 뭐 장군 할아버지가 보시고, 어느 때는 뭐 약사도사, 양명도사 할아버지가 보시고, 어느 때는 뭐 다 틀려요.
아, 네. 아, 근데 그렇게 그 동자님한테만 보겠다고 그러시는 분은요? 그분은 그러면 그분이 맞으셨으니까 그분 볼 때는 그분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어머니가 오시면 우리 동자님이 좋아서 10년 넘게를 봐왔으니까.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음. 네, 선생님 오늘 정말 궁금한 거 정말 많이 풀었어요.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우리 용궁동자님은 다 무서워해.
음.
선생님들도 무서워해. 선생님들 점사도 봐줘버려.
아, 그래요?
응.